문학은 확실히 좀 속도들이 빠르네요. 자, 같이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습관을 좀 잡는 게 좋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제가 새로운 풀이나 새로운 흐름을 잡아드리려고 하면 꼭 한점 파이널로 시작을 해주십시오. 아우, 오늘 정말 이게 혀가 박살이 나가지고 말할 때마다 너무 힘들다. 자, 여러분. 고전이잖아요. 그럼 되게 뻔해요. 특히 제목 봐봐. 오륜가요? 오륜가? 상강오륜이구나. 아, 설마 얘네 또 상강오륜 모르고 그래. 아, 나 진짜 어디까지 내가 이거 설명, 알겠어요. 여러분, 고객님들, 자, 알겠어요. 우리 고객님들 제발 얘기해 주세요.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 사람마다 이 말씀 들으래요. 이 말씀 아니면 사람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사람이냐 아니냐라는 건 결국에는 좀 인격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냥 동양 정통 가치관이고, 아, 뭐겠어요? 유교적 가치관. 이 말씀 잊지 말고 배우자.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동양 감성이야. 아, 또 기억이 안 나시면요. 우리 과거제 지문 기억 한번 해봅시다. 2021학년도 6월 평가원의 과거제 지문 기억납니까? 아니, 저 공부하고 계신 거 맞죠? 지금. 그냥 뭐 기억납니까 하면은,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씨?
계속 말씀하세요.
아, 오케이. 기억납니까?
무엇을 미리 알려드릴까요?
아, 뭔 소린지 이런 반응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거의 시리랑 설명해서 시리를 설득해야 되는 거의 그런 느낌. 봐봐. 과거제 지문에서, 가지문에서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왜 과거제를 했고, 그래서 과거제가 어떤 장점이 있었고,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중에 뭐가 있었냐. 과거 시험의 결국에는 유교 경전을 쳤고요. 그 유교 경전 내용이 사실은 되게 도덕적인 얘기들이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도덕 공부나 유교 공부를 많이 했고, 그 얘기잖아, 지금. 보이죠? 연결을 좀 지으면서 가셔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뻔해. 아바님 날 낳으시고. 아바님이 누구였어요? 아버지겠지, 뭐. 아빠가 날 낳았다고? 어머님 날, 아, 잠깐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비운 건 알죠? 그러니까 엄마가 나를 낳긴 했지만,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셨다? 아, 오케이. 뭐요, 이게? 효 얘기하는 거 같죠? 효. 맞죠? 그 다음은, 종가 주인. 아, 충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충. 또 여러분은 충 하면 또 무슨 무슨 충 하니까. 충성 할 때 충. 지아비 박갈라. 지아비가 뭔지 알잖아. 지아비 뭐야? 남편. 그러니까 부부간의 관계를 얘기하는 것 같고. 그 다음은 형님, 아우, 형제자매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옛날에는 애를 막 20명씩 낳고 그랬잖아. 그러면 큰 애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맏딸이 막내가 있으면 젖을 먹이면서 키웠을 수도 있겠지. 성인 돼가지고. 그런 거겠죠. 늙은이 부모 같고 어른은 형 같다. 장유유서 얘기하는 겁니다. 적어 놓으세요, 여러분. 적어놔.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오륜가의 말 그대로 주제가 <laughs> 끝났어요. 읽을 게 더 이상 뭐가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 고전은 이 느낌이야, 딱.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수험생 시절에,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난 진짜 머리가 좋은 거 같아. 미안해. 자빠가기 싫은데 좋았던 것 같아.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나는 오히려 손해를 많이 봤던 게 영어 공부할 때 그랬던 게요. 나는 영어 듣기 평가 듣잖아. 그냥 30%나 20%만 들어도 그냥 답이 보이는 거야. 그리고 난 영어 듣기 평가를요, 고3이나 뭐 재수생 이후에 진짜 한 문제도 안 틀려봤어요. 진짜로. 틀린 적이 없어. 듣기 평가를 틀린 적이 없어. 그러면 나한테 듣기 평가는 거의 수학 1, 2, 3, 4번 문제 수준이야. 그럼 나 듣기 평가 17문제가 끝나 했잖아요. 그럼 보통 나는 풀고 있는 번호가 약 35번쯤 풀려 있어요. 듣기 평가 풀면서 독해 문제 같이 풀었어요. 듣기 문제 풀면서 <laughs> 멀티태스킹으로 독해 문제 풀면서 듣기 평가 들으면서 체크, 체크, 체크 이런 느낌으로 풀었어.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은 나름대로 잘 하시고, 왜냐면 요즘은 만점자가 5만 명이잖아. 10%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런 모험을 할 필요는 없는데, 나 때는 영어 좀 어려웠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영어도 나름 변별력을 가지던 시험이었기 때문에 영어를 그런 식으로 해서 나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고 싶었고, 바꿔 얘기합시다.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정보라는 건요, 핵심이 되는 정보에만 집중해도 처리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의사소통은요, 여러분 특히나 해외여행 처음 가보면 느낄 건데 영어가 거의 안 들려요. 미국 애들은 특히나 발음을 되게 흘려. 진짜로. 그래서 맥도날드 가가지고 주문하는데 계속 물어보게 돼. 야, 근데 생각을 해봐. 내가 예를 들면 뭐 combo one 했어. 그래서 하나를 주문했어. 그럼 뭘 물어보겠냐? 여기서 드실래요? 나가서 드실래요? 겠지. 그 다음 뭘 물어보겠냐? Cash card, cash card. 맨날 이러는 거야. 뭔 소리야? cash냐 카드냐? 결제 뭐로 할래요? 뭘 물어봐? 뻔한 맥락이지. 그런 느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100% 들려야만 의사소통이 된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도 할 얘기가 뻔해. 뭐겠어? 삼강오륜. 끝. 이 느낌이라고. 그러니까 내신 공부하듯이 모든 단어를 다 알아야 되고 다 처리해서 그걸 묻는 느낌은 아니라니까.
우리가 300년 전, 500년 전 사람하고 직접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요. 글을 통해서 대화하는 거잖아요. 100% 원하진 않아요, 평가원에서도. 자, 그리고 이제 수필. 자, 이 수필은 왜 어렵냐면 첫 번째는 성격 자체가 서정 장르의 성격도 있고요. 서사적 성격도 있고요. 비문학적 성격도 있는데 이게 동양 전통이 가버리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뭔가 이론과 구조에 기반한 서구식 비문학 정보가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뭔 소리인지 모르게 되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구조를 통해서 주제를 끄집어낸다는 점은 같아요. 특히나 수필은 깨달음이야. 여기에 초점을 두고 가는데 이 깨달음이라는 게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깨달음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깨달음이에요. 그러면 뻔하겠죠. 유교적 가치관이라니까. 혹은 전통적 가치관 또는 뭐 불교적 가치관 이런 거야. 같이 볼게요. 나는 집이 가난해 말이 없어요. 남의 말을 빌려서 타요. 자, 도입을 했죠. 서사로 보자면 지금 상황을 제시했죠. 그럼 어떻게 돼? 노둔하고 야인말을 얻었을 경우에는 일이 아무리 급해도 채찍질을 대지 못한 채 금방이라도 쓰러지고 넘을 건 전전긍긍해요. 봐봐. 안 좋은 걸 얻었더니 이렇게 안 좋은 정서가 드나? 정서라고 씁시다. 반응이라고 씁시다. 그러니까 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반응을 했던 거지. 개천이나 또랑이랑 만나면은 내리곤 해. 그래서 후회하는 일이 거의 없다. 야, 이건 좋은 거 아니냐, 갑자기? 그러니까 봐봐. 우리 예전에 풀었었던 수필 중에 뭐가 있었냐면 게으른 귀신한테 내가 야, 저리 좀 꺼져 그랬다가 게으른 귀신이 야, 너 생각 좀 고쳐먹어. 듣고 보니 그러네. 즉 무슨 얘기야? 뭔가 발상의 전환이잖아. 말 빌린 데서 생긴 발상의 전환. 반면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준말을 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해야 돼? 의기양양해. 나의 정서 반응이 그래요. 되게 기분이 좋아. 그러다 어떻게 돼? 그러다가 유쾌했는데 어떻게 돼? 작살나더라. 오히려 뭐야? 전환이 돼버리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글의 전개 방식이 뭐예요? 사례나 상황을 던져놓고 거기서 느껴지는 정서인데 그 정서 자체도 전환되는 이런 전체 과정, 이게 글의 주제나 깨달음이 되겠잖아요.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필기해요, 여러분 빨리.
그러니까 가에서는 삼강오륜 유교적 가치관을 가르치고 있고 나에서는 말을 빌렸을 때, 즉 차마했을 때 있는 썰을 풀고 있잖아. 그래서 차마 썰. 설이 그 썰 맞아 진짜. 아, 진짜 항상 걱정이에요. 여러분 너무 그런 단어들을 혹시라도 착각할까 봐. 차마설이 진짜 그 설의 그 썰의 그 설이야. 됐죠? 필기하셨죠? 차마, 빌릴 차자, 말을 빌렸고 그때 썰, 아 라고 하면서 깨달았어. 옛날 사람들 감성이야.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이 어쩌면 이렇게도 뒤바뀔 수 있단 말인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단 1차적인 주제거든요. 남의 물건을 빌려서 잠깐 동안 쓸 때도로 지금 뭐 했어? 일반화시켰잖아요. 하물며 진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우가 더 말해 무엇하다라고 더 확장시켰죠. 그래서 이 사례에서 생긴 주제를 바탕으로 일반적인 물건을, 남의 물건을 빌리는 때 플러스 심지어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까지 확장을 해줬다고요. 필기 사진 찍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2단락이 확장되면서 3단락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까? 그렇긴 하지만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빌리지 않는 게 뭐가 있어? 아, 우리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아야 된다고 완전 확장한 것 같거든? 사고 자체를. 임금은 백성으로부터 힘을 빌려서 존귀하고 부유하게 되는 것이고 신하도 그렇다. 즉 정리하면은 다시 구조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자기의 주장을 펼치고 나서 예시를 들으면서 근거를 지금 자기 주장에 대한 깨달음에 대한 뒷받침하고 있잖아요. 야, 임금도 그렇고 신하도 그래. 자식도 지엄이도 모두 다 그래. 그런데 너희 그래 안 그래? 안 그렇잖아. 미혹된 일이야 라고 사람들을 비판한다. 또는 권계라고 하죠. 가르친다. 또는 가르치려고 한다. 됐죠? 사진 좀 올려주세요. 옛날 사람들 다 이래요. 배운 사람들이고 배운 사람들은 다 이렇게 꼰대 될 수밖에 없고 완전 꼰대잖아. 어쩌겠어. 옛날엔 다 그랬는데. 그러다가 혹 잠깐 가운데 빌렸던 것을 돌려주는 일이 생기면 이렇게 된다. 말한 경우 뭐하려. 자, 맹자라고 하면 뭐 거의 지금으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인플루언서 중에 인플루언서. 뭐 이거 팔로우 한 10조 명 정도 되는. 그 당시 인플루언서 1등 맹자가 말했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 주장의 근거를 다시 한번 들어준 거죠. 오랫동안 차용해서 반환하지 않았으니 그들이 자기가 소유가 아니라고 해서 어떻게 알겠는가? 나도 그래요. 됐죠? 사실상 여기에 표현은 안 됐지만 너희 좀 정신 좀 차려보자 라고 혼내는 거야 사실은. 끝났어요 그러면.
1번. 공통주제 구조일 텐데, 아, 제발 좀 영탄 있나 이러지 말라고. 주제 구조 잡아요, 바로. 그러면 여러분, 주제가 지금 가는 뭐였어? 오륜, 상강 오륜. 나는 뭐였어? 너희 좀 정신 좀 차려볼래? 그럼 둘 다 지금 가르치는 거잖아. 그 영탄법? 대상 속성? 예찬? 가르치는데? 상반된 세계관? 대꾸 형식 구치요? 벌써 확인할 정보 뒤지게 많지? 바람직하지 않은 인간에 대한, 맞아. 연민이야? 아니. 고쳐 이 새끼들아. 라고 지금 자꾸 얘기하는데 정답은 4번이죠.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연습 좀 하셔야 돼요. 왜? 선생님 저 쉽게 풀었는데요? 6분에 풀었는데요? 7분에 풀었는데요? 이렇게 풀면 3분에 풀잖아. 여러분, 문학 화작에서, 문학 언매에서 시간을 가져오셔야 된다니까. 지금 올해 수능이 진짜 개빡센 게 뭐냐면 내가 우리 반 학생들한테 얘기를 안 해줬을 수가 있어요. 니네 그거 알지? 저 따라와 보세요. 이번 6월 평가원에서 여러분이 자, 원점수가 예를 들면 100점 만점에 내가 85점 채점을 했잖아. 근데 원점수가 다른 게 찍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옛날에 원점수 개념은 뭐냐면 말 그대로 자, 1번부터 45번까지 100점이 2점 내지 3점이잖아. 이게 지금 토탈 100점이었던 거고 여기서 몇 개를 맞았냐, 2점짜리 몇 개 맞았냐, 3점짜리 몇 개 틀렸냐에 따라서 값이 결정됐잖아. 근데 이제 어떻게 들어가? 보조원점수를 가요. 그 보조원점수가 예를 들면 84점, 뭐 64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 보조원점수에 따라서 다시 뭐가 나오는 거야? 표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되게 복잡한 체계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집에 채점했잖아. 그거 가지고 절대로 이제는 등급이나 백분위가 그냥 판단이 되질 않아. 되게 골 때리는 시험이 됐어요. 자, 그리고 봐. 그러면 이제 뭐냐면 내가 다 맞는다가 되면 모르겠지만 상황별로 유불리가 되게 명확해졌다니까. 자, 일단 언매냐 화작이냐 다들 알죠? 실제 원점수를 추정을 해봤을 때, 보정원점 실제 원점수 추정해봤을 때 화작은 약 85점 전후, 90점 전후, 언매는 85점 전후가 1컷이야. 그럼 이 뜻은 뭐냐? 첫 번째, 표점 기준 만점은 언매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언매 선택하는 애들은 화작 대비 두 문제 정도의 여유가 있다는 거야. 왜? 두 문제 틀려도 똑같아. 1등급이야. 자, 세 번째. 그러면 언매 선택하는 게 유리하냐? 당연히 공부 잘하는 애들은 쏠림 있겠죠. 그러면 이런 경우의 수가 생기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가위바위보인 거야. 이제는 보를 내면 이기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또 1, 2등급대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리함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깜깜이 시험에서 지금 변수 고려해야 될 게 되게 많아진 건데, 다행인 건 뭐냐면 선택보다는 압도적으로 공통 영역이 같은 한 문제에서 표점이나 유리함이 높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선택에 의해서 흔들리는 거를 최소화시키는 구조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에는 뭐라고? 비문학과 독서와 문학이 중요한데, 지금 여러분 문제 푸는 거 보니까 문학을 약간 자기 스타일대로 편하게 편하게 푸는 것 같은데, 제발 여기서 교정 안 하시면 이쪽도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되고요. 하나 더. 화작은 선택 유무와 상관없이 구조 처리하는 기반으로 생각을 하고 평가원에 세팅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독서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언매 선택자들도 8월에는 저는 추천하지 않는데 7월, 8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화작 특강 4시간짜리 한번 정리해 주시면 독서 구조 잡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거고, 화작 선택자들은 화작부터 잡으세요, 지금. 알겠어요? 그래 놓으면 독서에 당연히 도움이 되고, 동시에 문학. 제가 왜 문학 수업을 왜 중점을 못 뒀냐면 수업을 하잖아요. 문학을 하면 뭔가 애들이 가져가는 느낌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독서 쪽으로 끌고 갔던 건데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이 실전 연습하고 실전 연습한 결과를 내가 분석해 보니까 문학은 맞췄는데 시간을 더 단축시키는 방향으로 맞춰냈어야 여기서 승부가 나는데, 자꾸 이쪽에서 쉽다는 이유만으로 자기의 그 사고 궤도를 바꾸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근데 문학하고 화작에서 이 정도 궤도를 옮겨놔야 시간이나 피로도 면에서 독서에서 승부가 더 쉽게 나는데 그걸 자꾸 문학 화작을 하던 대로 해버리는 거야. 여러분, 수학에서 30번 문제를 30분 풀어서 맞출 거냐, 30번 문제를 5분 풀어서 맞출 거냐. 당연히 이걸 선택해야지. 알겠어요? 다시. 그 흐름 맥락에서 제가 정답 흐르는 과정을 보세요. 그럼 봐봐. 관념적 덕목. 맞죠? 주제죠. 상강 오륜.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을 모르면 얘기를 하셔야 돼요. 저한테 꼭. 모순점 안 밝힌다니까. 상강 오륜 좋다, 좋다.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야, 근데 봐봐. 상강 오륜이라는 게 전부 다 뭐야? 관계에 대한 거잖아요. 주제 정답 2번 끝이에요. 그래서. 사진 찍어 올려주십시오.
아니네. 틀렸네, 얘도. 죄송해요. 3번 선지. 나는 개인적 체험에서 얻은 깨달음을 사회적 체험으로 일반화했다. 정확하죠? Phase 1, phase 2, 3, 일반화, 흐름. 역시 주제, 구조. 죄송해요. 맞는 거 찾는 건데 틀린 거. 정답 3번. 됐죠? 44번 봅시다. 교육적 내용의 시조에는, 자, 보세요. 제가 원래 보기를 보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알죠? 어차피 문학에서 물어보는 정보는 세팅하는 정보 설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기는 잘 들어. 1, 2등급에서는 오히려 어그로가 끌려요. 즉 편견이나 편견이 편향된 관점이야. 알겠어요? 치우쳐버려요. 그러니까 평가원의 의도에서 약간 벗어나는 거야. 그런데 9월 이후에는 제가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할 거예요. 즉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면 9월에는 어쨌든 익숙한 방법으로 자세를 맞춰야 돼. 그런데 7, 8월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보기 보지 말라고 할 거고요. 여러분의 목표가 3, 4등급이면 보기 보세요. 왜냐면 이 친구들은 기본적인 피지컬이 못 받쳐주기 때문에 보기 의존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 얘는 보기 의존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뭐랑 똑같아? 얘랑 똑같은 느낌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백분위 97 전후 해가지고는요. 백분위 97 위에서는 언매 한 문제보다는 공통 한 문제가 더 비중이 크고요. 표점이 더 크게 나오고요. 백분위 97 미만인 애들은 언매 문제들이 공통 문제보다 더 표점을 높게 만들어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유불리가 있는 것처럼 보기 보는 것도 약간의 유불리가 생겼어. 원래 있는 거예요. 보기 볼 때. 다시 넘어갈게요. 그래서. 자, 일수. 아니, 뭐 있잖아. 벌과 개미 있었겠지 뭐. 윤리 삶의 주체가 추구해야 되는 가치. 아, 이게 주제 아닙니까? 이게 주제잖아요. 지아비와 지머니의 정답 나왔네. 봐봐. 문답이 어딨어, 지금. 문답은 QA가 있어야 되는데. 구조 아웃. 정답 2번 끝. 됐습니까? 주제 구조 빡세게 잡으시라고, 그래서. 됐죠?